전광훈 목사님이나 많은 연사분들이 말씀하신 그대로 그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 현실을 해결할 대책이 없어요. 정부도 그렇고 당도 그렇고 특히나 국민의힘이 우파의 가치조차도 생각지 못하는 정당이라 나라가 지금 개판 오 분 전입니다. 민심이 뭐고 민생이 뭔지, 국민이 어떻게 아파하고 국민이 어떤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깜깜무지의 정당이 됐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세력은 광화문 세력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열불나고 아무리 천불나고 아무리 우라통이 터진다 하더라도 나라는 우리가 지켜놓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동남아 순방을 마치고 한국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오시면 방금 제가 목사님 말씀대로 대국민 개조를 위해서, 야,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괜찮습니까? 계엄령보다 더한 대한민국의 방해들을 싹 청소한다는 생각으로 대한민국을 새로 만들어 주십시오. 자, 전부 다 일단 일어나세요. 열불난다 천불난다 한번 들어보고 오늘 행진 갔다가 다시 요 자리로 또 옵니다. 와서 오늘 여러분들이 집에 안 가는 한이 있더라도 삼 박 사 일 동안 여기 있더라도 우리의 의지를 다지는 그 시간까지 한번 오늘 실험을 해보고 집에 가겠습니다. 자, 열불난다 천불난다 박세리 가수의 노래를 청해 듣겠습니다.
네, 여러분 열불 천불 나시죠? 노래 한 곡 하고 갑시다. 음악 주세요. 우리가 이겼습니다. 열불난다 천불난다 보라통이 터진다. 조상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나고 있구나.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모두 함께 뭉치자. 사랑하는 젊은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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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요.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우리가 이겼습니다. 아, 열불난다, 천불난다, 보라통이 터진다. 조상님이 피땀 흘려 모아놓은 재산이 산산조각 거들나고 있구나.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모두 함께 뭉치자. 사랑하는 젊은이들아 정신 바짝 차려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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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가 위태롭다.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요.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태극기를 들어라, 태극기를 들어요. 우리들이 이긴다 애국 동지여. 감사합니다.
자, 앵콜송을 들었으면 좋겠지만 행진 시간이 안 맞아서, 자, 의자 전부 다 접어서 왼쪽으로 전부 다 옮기시고, 자, 행진하실 분들은 전부 다 오른쪽으로 다 멀리세요. 오른쪽으로. 경찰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피켓을 다 들고 가세요. 피켓! 태극기보다는 오늘은 시내 행진을 하니까 피켓을 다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전부 피켓을 펼쳐들고 우리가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지금 집회를 하고 뭐 때문에 행진을 하는지 오늘은 그 피켓으로 모든 국민을 전부 계몽하시기 바랍니다. 태극기와 성조기보다는 오히려 피켓을 많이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기분 좋으면 태극기, 성조기, 피켓 세 개 다 들어도 돼.
자, 이름차 출발하면 그 뒤를 태극기와 승조기가 서고 그 뒤에는 큰 깃발들이 따라서고 나머지 국민들은 전부 다 그 뒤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도 보지 마시고 전부 다 행진에 참석하시고 오늘은 행진을 하고 이 자리로 다시 와야 됩니다. 오늘 아시겠습니까? 자, 노래 주세요.
다시 자유 대한민국 사랑하는 그 외침으로 승전가를 부르면서 행진해 나가겠습니다. 그렇지, 인생의 목숨은 인생의 목숨은 속도와 조국의 앞날이, 조국의 앞날이 야야 이 몸이 죽었어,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